자, 그러면 저희가 leçon 7에 여러분들의 교재에서 conversation 대화문부터 저랑 같이 읽으면서 앞서 나왔던 문법적인 내용, 표현적인 내용 여러분들이 기억나시는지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conversation, 저희가 오늘 네 가지 동사 배웠어요. 한번 같이 찾아보실게요. 자, 주제는 Léa veut inviter ses amis à la fête de son anniversaire. 자, 어떤 내용이죠? 레아라는 사람이 veut 원하고 있어요. 다음에 동사는 어떻게 해요? 원형을 그대로 inviter 초대하기를 원합니다. Ses amis 그의 친구들을, 자신의 친구들을 à la fête 축제 파티 축제 일이라는 의미 가지고 있는 명사였죠. De son anniversaire 그러니까 생일 파티에 레아가 친구들을 초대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qui accepte et qui refuse son invitation. 자, qui 누가라는 의문의 대명사죠. 누가 accept 받아들입니까? 수용합니까? 수락합니까? 그리고 qui refuse 누가 거절하나요? 무엇을? Son invitation. 자, 주제 이해되셨죠? 제가 계속해서 이 주제는 델프에서 듣기 또는 쓰기 또는 뭐 말하기 다 이렇게 다양하게 주제를 이제 바꿔서 여러분한테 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표현을 많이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초대했을 때 어떠한 표현 써서 accept 또는 refuse 하는지 정리해 볼게요. 자, 레아가 Je fête mes 20 ans ce vendredi soir. Je fête, fêter, 축하하다. Mes 20 ans, 나의 20살을 축하한다 라는 표현 저희 앞서 있었죠? 언제? Ce vendredi soir, 이번 금요일 저녁에 내 20살을 축하하려고 해. 이 말은 그죠? 뭐 생일 파티를 하겠다라는 의미로. Est-ce que vous pouvez venir? Est-ce que vous pouvez venir? 자, 여기서 친구들 사이인데 vous를 쓴 이유는 당연히 vous가 한 명이면 당신이라는 존칭도 되겠지만 친구들이 여러 명이 나올 거라서 너희들, 너네들에 해당하는 복수의 인칭도 사용이 되겠죠. Vous pouvez venir, pouvoir 플러스 동사 원형. 너희들 올 수 있니? 라고 해서 질문을 던졌어요. 자, 막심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너 내 생일 축하하러 올 수 있니? 라고 했을 때 막심이 pourquoi pas? 어떤 내용이었죠? 왜 안 되겠어? 이 말은 당연하지 라는 의미로 볼 수 있다고 했고 Qu'est-ce que j'apporte? Qu'est-ce que 무엇을 j'apporte? 자, 우리 앞서 apporter 어떤 사람한테 내가 가져다 주다, 가지고 가다, 지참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일군 동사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선 막심은 레아의 초청에 pourquoi pas 당연하지. 그래서 내가 뭐 가지고 갈까? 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자, 레아가 C'est moi qui prépare tout. C'est moi 자, 우리 이런 형태를 강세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한국말 이름 그대로 강세형은 뭐냐면 인칭 대명사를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했을 때 인칭을 강조해서 쓴다라고 해서 이름이 강세형이라고 하고, 보통 우리가 je라는 인칭 대명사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je는 단독으로 사용을 절대 할 수가 없어서 뒤에 동사라든지 이런 형태가 나와야 돼요. 그죠? 근데 뭐 나, 영어의 me 같은 표현이 될 때 프랑스에서 moi. 그리고 자, 하나 주의할 점. 우리 qui라는 것이 의문사로 사용됐을 때 누가 또는 누구를 이라는 표현도 되고 뭐 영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who가 우리가 목적어도 의문사도 되지만 문장 연결하는 관계사도 되는 것처럼 프랑스어에서도 지금 앞서 나온 내가 바로 이 사람인 거예요. 주어가 같다라고 하죠. prépare, 준비하는 사람의 주체가 계속 난 거예요. 그죠? tout, 그러니까 모두 준비하는 게 바로 나야. 자, 우리 이 말은요, 다른 말로 제가 더 쉽게 바꾸면 je prépare tout. 내가 prépare, 준비해, tout, 전부. 근데 이런 표현을 쓰게 되면 말 그대로 준비하는 게 너네들 안 해도 되고 내가 할 거야 라는 나라는 인칭을 좀 강조해서 쓰는 문장의 구조를 c'est moi 그리고 관계사 qui 그리고 나서 동사의 변화를 사용해 주시면 이거 이거 하는 사람이 바로 나다, 뭐 바로 너다, 이거는 인칭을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 얘가 apporter, 내가 뭐 가지고 갈까 했더니 그럴 필요 없이 모든 것을 내가 준비해 라는 레아의 대답이었고, 자, et toi Julien, 줄리앙에게 tu peux venir aussi, tu peux venir aussi, 너도 올 수 있니? pouvoir 플러스 동사의 원형 문장 구조 보이시죠? 자, 그랬더니 줄리앙이 je ne sais pas encore, je ne sais pas. 자, 두 가지 발음이 있어요. 제가 계속 발음할 때 뭐 이 발음도 되고 저 발음도 돼요 이런 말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발음의 규칙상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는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어떠한 부분에서는 의무적으로 그렇게 하지, 뭐 연음을 한다던가 의무적으로 연음을 하지 않는다던가 두 가지 버전이 있어서 제가 지금처럼 je ne sais pas encore 연음을 안 하셔도 되고 je ne sais pas encore 연음을 하셔도 되고 상관이 없습니다. 의무가 아닌 부분이라서요. 자, savoir 제가 좀 전에 앞서에서는 좀 내가 뭔가 습득하다, 그죠? 뭐 배워서 할 줄 알다라는 의미도 있었지만 이 동사 의미 자체가 알다기 때문에 이때 말하는 것은 줄리앙 너도 그러면 내 생일에 올 수 있니? 라고 했는데 나는 아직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나는 아직은 모른다 라는 의미의 알다, 알지 못한다 라는 부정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겠죠.
자, encore는 아직 뭐뭐 하지 않다. 부정의 표현과 같이 사용해서 아직은 모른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j'ai beaucoup de travail. Je te dis demain. 자, 이런 표현 너무 많이 했어요. 제가 beaucoup 많은, 하지만 명사의 수, 양적인 걸 표현할 때 뭐와 늘 같이 쓰셔야 돼요? 전치사 de 플러스 명사. 그러니까 내가 일이 많아. 그래서 je te dis demain. 자, 새로 나온 동사는 제가 보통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원형을 적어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교재를 어디를 보시냐면 물론 제가 어휘 파트에 conversation 대화 보니까 그 오른쪽에 보시면 거기에 동사 원형 정도는 적어드렸는데 동사 변화까지 궁금하신 분들은 교재 거의 마지막 부분을 찾으시면 제가 굉장히 많은 동사의 현재 변화 다 적어드렸으니까 원형을 기억해 두셨다가 그렇게 변화를 찾아서 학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dire 말하다라는 동사고요. 저희가 문장 구조 어떻게 돼 있죠? 내가 너에게 말한다, demain. 자, 너에게 또는 너를 이라는 대명사의 어순은 제가 오늘 어디다 쓴다고 했죠? 한국말 어순처럼 주어, 너를 또는 너에게 대명사 그리고 동사 사용할 수 있고, 자, 저희 내일이라는 것 자체가 이미 미래를 나타내고 있는 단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직은 모른다고 했고 내일 너한테 말해줄게가 되면 시제가 현재가 아닌 미래가 돼야 될 것 같지만 제가 가까운 미래, 특히나 내일이라는 시점을 나타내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지금처럼 현재 변화 시제를 쓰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특히 구어, 말하기에서는 제가 이렇게 미래 시점이 있을 경우는 굳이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로 자주 말한다 라는 내용을 이전에도 드린 적이 있었어요. 내가 너한테 내일 말해줄게. 자, 그랬더니 레아가 pas de problème. Et toi, Annie? Pas de problème. 얘가 지금 모른다고 했으니까 그죠? 줄리앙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럼 내일 얘기해줄게 라고 했더니 아, 문제 없어. 괜찮아. Pas de problème. 말 그대로 직역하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et toi, Annie. 그러면 안니 차례입니다. 안니는 어떻게 되냐? Moi, je peux venir? Bien sûr. Je peux venir, 올 수 있어. 그죠? 하지만 한국말에선 우리가 아, 네 생일에 갈 수 있다지만 제가 그때 보통 aller를 쓴다고 해서 완전 틀렸네. 요거는 아니지만 주로는 얘가 레아가 안니를 초청을 한 거죠. Tu peux venir로 물어봤으니까 대답도 je peux venir, 오다라는 동사를 사용한 문장이고 bien sûr 뭐였죠? Bien sûr 물론 당연하지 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당연히 갈 수 있지. Ça commence à quelle heure? 자, 그러면 여기서 가리키는 ça는 뭐죠? 앞에 나온 생일 파티를 하게 될 거니까 la fête, 그 축제가 commence 시작을 하니 À quelle heure, 몇 시에 시작하니? 라는 말이었으니까 대답에서도 시간 앞에 전치사를 쓰겠죠. 몇 시, 몇 시에 시작을 해. À 18h. Chez 어디에서요? Moi. 자, chez는 집이라는 말이 당연히 들어가지 않은 단어처럼 보이지만 이 단어 자체가 누구, 누구, 집에 라는 의미를 가진 전치사예요. 그래서 이 전치사 다음에 어떠한 내가 인칭을 쓰게 될 때도 제가 어떻게 해요? 강세형이라는 형태로 바꿔서. 그러니까 나의 집인데 뭐 나의 뭐 소유형용사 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뭐 나 인칭 대명사 쓰나 그것도 아니고 chez라는 것은 전치사기 때문에 이 단어 다음에도 우리가 좀 전에 동일하게 moi라는 인칭의 강세형으로 바꿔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집에서 저녁 8시에 이제 파티를 할 거야. 그랬더니 제가 언니가 super, super, on va bien s'amuser. 자, super의 여러분들이 사전 찾으시면 사전적 의미는 뭐 훌륭한, 뭐 대단한, 멋진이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인데 실제 프랑스 사람들이 갑자기 아, 멋진 요것도 되지만 지금처럼 뭔가 제안을 하고 어떻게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죠? 좀 긍정적으로 내가 호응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표현도 좋아. 그런 표현도 super라고 쓸 수 있습니다. 뭐 물론 풍경이나 이런 게 아, 멋있다, c'est super 이런 말도 있지만 c'est 라는 말을 보통 뭐 생략하고 super라고 했을 때 여기에 대한 뭐 호응, 뭐 반응 정도로도 쓸 수가 있어요. 자, on va bien s'amuser. 자, 저희 계속 보다 보면 on이라는 인칭 정말 많이 나오고 있죠. 제가 on이라는 인칭은 지금 같은 경우에 대화니까 나를 포함해서 너, 너희들, 우리라는 표현이 되고 그랬을 경우에 제가 동사의 변화는 의미 자체는 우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동사의 변화는 뭐랑 같이 가죠? Il, elle, on 이 세 가지가 동사의 변화를 동일하게 제가 쓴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aller 동사의 현재 변화 on va, 그죠? bien 그리고 동사 원형이 나온 시제로 보자면 저희가 아직 자세히 다루진 않았지만 앞으로 하게 될 근접 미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on s'amuse 하면 현재인데 아직 우리가 모인 거 아니고 이 문장에서는 미래를 나타내는 시점이 들어가 있지 않죠. 그러니까 너 생일에 우리 모여서 재미있게 놀 거야, 재미있게 즐길 거야 라는 미래 시제가 되기 때문에 aller 동사 현재 변화,